땡이가 묻습니다. 스님 전생의 빚을 이생에 갚는 남자 이야기 하나 말씀해 주십시오. 스님이 말씀하십니다. 서울 연신내 소화갈비라 불리는 식당이 있지 않더냐. 그곳에서 사용하는 간장과 된장, 기름과 고춧가루가 남다르다는 소문이 퍼졌는데 그 식자재를 납품하는 식품회사 여사장이 있는데 그녀는 사업이 기울어 문 닫기 직전에 납품업체를 꾸리고 있었고 마지막이라 여긴 날 그 식당 문을 두드렸느니라. 이 거래가 끊기면 모든 걸 정리하겠습니다. 이렇게 말하였지. 식당 사장은 여사장의 인상과 기운에 끌려서 고개를 끄덕였느니라. 수요일부터 드리시오. 그렇게 말하였지. 누구도 알지 못하였느니라. 그 선택이 한 회사를 살릴 것이며 한 사람의 삶을 되돌려 놓을 줄은. 이후로 그녀의 물건은 하나둘 가게를 채웠고 사업은 다시 숨을 쉬었으며 그녀의 얼굴에도 빛이 돌아왔느니라. 두 사람은 거래 관계였다가 사이가 깊어져서 결혼하고 지금까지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다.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인연은 이 생에서 첫 만남이 아니고 전생에 맺어진 인연이 있었기 때문이니라. 조선 후기 개성의 부잣집 부엌에 복쇠라 불리던 사내가 있었느니라. 밥 짓는 솜씨로 칭찬을 들었으나 마음속 성공의 욕망이 큰 남자였다. 그 집에는 소화라 불리는 여종이 있었고 그녀는 병든 어미를 돌보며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고 있었는데 복쇠는 평소에 주방에서 음식이 남으면 다른 누구보다 먼저 소화에게 건네주었고 소화는 늘 복쇠에게 고마워했느니라. 그런데 어느 한 날 복쇠는 귀한 진상 음식을 구입할 돈을 챙겨서 야반도주를 했다. 헌데 복쇠와 소화가 친하다는 건 그 집 하인이나 주변인들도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돈을 가지고 도망간 복쇠의 죄를 소화에게 물어서 소화는 심한 매질을 당하여 그해 겨울에 죽고 말았다. 복쇠는 다른 고장으로 가서 음식점을 크게 차리고 평생 잘 먹고 잘 살았다. 몇 년 후에 자기 때문에 죄를 뒤집어 쓰고 죽은 소화의 얘기를 듣고 슬퍼하였느니라. 이것이 전생에 자기 죄를 뒤집어 쓰고 죽어간 여인에게 은혜를 갚고 결혼까지 한 연신내 소화갈비집 주인장 남자 전생이다.